예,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지금 이 동영상은 이제 인강 이천십팔 년 대비해서 저스틴 지금 동영상으로, 인강으로 학습하는 제자들에게 동영상 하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가 구월 삼십일입니다. 이제 원래 계획대로는 내가 어저께 좀 찍었어야 되는데 어저께 좀 급한 일이 있어서 오늘 찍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강 이제 노원 캠퍼스에서 수많은 합격생들 보이지. 그래서 지금 노원 캠퍼스에서 지금 특강 마무리하고 이제 지금 이제 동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일단은 이번 추석 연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휴 같은 경우가 이제 일반적으로 한 이, 삼 일, 원래 뭐 삼, 사 일, 뭐 사, 오 일 이렇게 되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한 열흘 정도 되거든. 그럼 이게 뭐냐면 위기가 될 수 있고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어. 이 열흘로 인해서 너희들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제발 좀 부탁할 테니까 내가 뭐 인강 듣는 제자들도 내 똑같은 현강 듣는 제자들하고 똑같이 적이니까 하는 얘기니까 제발 좀 부탁하니까 이 연휴 기간을 어영부영 공부할 생각을 하지 말고 단순무식하게 그렇게 좀 얘기하지 마. 그냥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뭐 어쩌자고. 그렇게 공부하는 거 아니야. 계획을 세워서 해야 돼. 그래서 뭐 오늘 구월 삼십일 토요일 날 기준으로 오늘 빼고 뭐 내일 일요일이니까 내가 일요일 날 뭘 하겠다, 월요일 날 뭘 하겠다, 화요일 날 수, 목, 금, 토, 일, 월 이 계획들이 세부적으로 다 나와야 돼. 그리고 일요일 날이면 오전에, 오후에, 저녁에 또 각각의 시간별로 뭘 할지 이런 세부적인 계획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지 뭔가가 돼. 단순 무식하게 지금 정신이 지금 힘들 때거든. 어, 그리고 인강들 학생들은 너 공부 안 하는 거 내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 이 계획만큼 쉽지 않지. 그래서 야, 계획을 세워도 그렇게 힘든 건데 그냥 단순 무식하게 열심히 하면 그냥 시간 다 낭비돼. 이 열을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요새 내가 현강에서 맨날 하는 얘기가 그거야. 하루 동안 진짜 열심히 공부해라. 일 점 올릴 수 있다. 네가 머리 진짜 나빠? 그러면 하루 동안 진짜 열심히 공부해라. 영 점 오 점, 영 점 오 점 올릴 수 있다. 그러면 상식으로 생각해봐. 하루에 일 점씩 올린다는 생각으로 일 점씩 올려서 남은 기간을 공부하면 최소 육십 점 올릴 수가 있어. 네가 머리가 나빠서 하루에 영 점 오 점씩 올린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도 한 남은 기간 동안 공부하면 삼 점 올릴 수 있어. 지금 너 점수에다가 삼십 점, 육십 점을 더해봐. 네가 원하는 학교 못 갈 것 같아? 그냥 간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갈 수 있으니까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나 이렇게 착한 사람 아니야. 못 가면 못 간다고 얘기한단 말이야. 갈 수 있어서 희망이 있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등신 같은 소리 하지 마. 제가 갈 수 있을까요? 왜 살아? 죽어! 내가 맨날 얘기지. 너가 네 자신을 믿지 못하고 내가 과연 될 수 있을까? 뭘 해도 안 돼. 나는 무조건 될 것이다. 내가 네 자신을, 내가 내 자신을 믿고 나는 무조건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해도 될까 말까인데 과연 내가 될 수 있을까? 왜 사냐? 너의 이 삶의 존재 이유가 뭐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나는 무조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라고. 하루 동안 진짜 열심히 공부해봐. 일 점 오 올릴 것 같아? 하루 동안 진짜 열심히 공부해봐. 영 점 오 점 못 올릴 것 같아? 무조건 올릴 수 있다니까. 그렇게 해서 남은 기간 하면 무조건 결과 바뀌잖아. 지금 떨어진 학생들 합격할걸? 지금보다 네가 그렇게 해서 하면은 한 학교? 아니 두 단계, 세 단계 위 학교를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열흘 동안의 기간에 의해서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뀔 수가 있어. 어중이 떠중이 이거 시간 낭비되면 열흘 그냥 다 지나간다. 다 지나고서 맨날 그 생각하겠지. 아, 이번에 공부 좀 했어야 되는데. 늦어, 그럼 이제 진짜. 왜 사냐 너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할 거면 제대로 해. 할 거면 제대로 해. 처음에 편입 준비할 때 이 마인드로 하지 않았잖아. 왜 지금 그딴 식으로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데? 내가 네 모를 것 같아? 말로만 뭐하지 행동을 하는 게 없잖아. 한 삼 개월 열심히 했니? 사 개월 열심히 했어? 지금 개판 치고 있지? 학교 다니는 거 핑계 대니까 좋아? 누군 학교 안 다녀? 너 혼자 학사 따냐? 누군 학사 안 따? 누군 일 안 해? 누군 회사 생활 안 해? 다 똑같은 상황인데 누군 하고 누군 안 하잖아. 그게 너야. 그거 쉽게 못 바꾸면 인생에서 성공을 못한다. 야, 고작 편입도 못하면서 뭐 할 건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할 거면 제대로 해. 야, 편입을 성공해야지 뭐 하던가 말던가 할 거 아니야. 인생 여러 번 사니? 한 번 살다 죽는 거 아니냐? 한 번 살면 좀 인간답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한국에서 학벌 안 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알잖아. 그래서 지금 이딴 짓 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필요하니까. 누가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해. 필요성 때문에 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그러면 하라니까. 연휴 어영부영 보내지 마. 지금 딱 마음 약해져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 그냥 딱 지나면 열흘 그냥 지나가. 여기서 마음 딱 먹고 이 동영상 딱 보고 위기의식 딱 느끼라고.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었지? 딱 정신 차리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한번 해보라니까. 제대로 해. 진짜 걱정돼서 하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리고 현강에서 인강으로 중간에 넘어갔다는 학생도 있고, 또 인강 듣다 현강 듣다 다시 인강 넘어갔다는 학생도 있고, 또 현강 다니고 싶었는데 지금 지방에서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하는 학생들도 있잖아. 음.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거리가 멀어서 어쩔 수 없는 학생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이번 현강에서 내가 저번에 문자도 쐈지만 추석 전날 교대 캠퍼스 아침 열 시부터, 추석 다음날 노원 캠퍼스 아침 아홉 시 반하고, 그리고 한 번 더 합니다. 노원은 두 시 반. 그래서 이번에 문법 전체 개념 총정리 특강도 하니까 네 시간밖에 안 하거든. 근데 그 네 시간의 양을 너 혼자 공부하면 사십 시간 걸린다. 그 네 시간의 양을 너 혼자 하면 이십 시간 걸린다. 공부를 효율적으로 하는 거야. 지금 딱 이맘때 전체 개념 필요해. 그리고 인문계 학생들도 지금 문법 많이 까먹고 있지. 특히 자연계 학생들은 더하지. 그래서 필요해서 하는 특강이니까 가능하면 꼭 신청해서 도움 좀 받기 바라고요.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나 진짜 현강은 걱정 없어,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학원 프로그램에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간단 말이야. 하고. 어. 근데 인강은 거의 다 망해. 웬만한 정신력 없으면 거의 다 망해. 작년에도 내 밑에서 한양대 이십 명 갔지만 현강에서 이십 명, 인강에서 빵 명. 내 밑에서 성대 열다섯 명 갔지만 현강에서 열네 명, 인강에서 한 명 갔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게 현실이야. 인강 학생들 공부 절대 안 해. 왜냐면 너의 주변 상황에 의해서 너는 네 합리화를 시키고 있겠지. 그렇게 핑계대면서 공부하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래서 오늘 일부러 좀 정신 한번 딱 세워주기 위해서 지나간 시간 생각하지 마. 뭐 열심히 안 했으면 어쩌라고! 뭐 그 시간에 돌아와? 남은 기간에 어떻게 열심히 할지만 생각해. 그렇게 해서 남은 기간 효율적으로 짱 보내가지고 합격할 수 있게끔 하루에 일 점 올릴 수 있거든? 하루에 영 점 오 점 올릴 수 있거든? 그것만 하더라도 네가 원하는 학교 간다. 가능성이 있으니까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한번 해봐. 알겠니? 그렇게 해서 이번 연휴 좀 잘 보내시고, 뭐 학원 같은 경우는 교대든 노원이든 문 열어놓으니까 내가 학원에다 얘기를 해서 학생들 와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오픈 캠퍼스로 진행해서 할 테니까 공부할 데 없으면 학원에서 공부 좀 하시고, 또 뭐 시간이 한정돼 있으니까 뭐 요새는 카페 같은 데 다 공부하잖아. 그렇게 해서 카페 통해서 공부 좀 하시고, 진짜 쉬더라도 추석 당일날 하루 정도만 하고, 특히 너희들 시간 없다고 핑계 댔었잖아. 이번 연휴 때 시간 더럽게 많잖아. 공부해. 제대로 공부해. 그냥 단순무식하게 하지 말고 계획 세워서 제대로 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해서 혹시 몰라서 지금 딱 약해질 때라 동영상 하나 제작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내 제자들 끝까지 응원할 테니까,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동영상 좀 자주 제작할 겁니다. 어, 그렇게 해서 보내, 보내도록 하니까 끝까지 해서 반드시 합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고요. 음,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틴은 여기까지 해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합시다.